한여름 더위 바람만으로 부족하시다고요? 삼 초면 시원함을 넘어 차갑기까지 휴대용 급속 냉각 선풍기 에어쿨 핸디를 소개합니다. 올여름도 폭염 예상, 후덥지근하고 끈적끈적 불쾌지수 상승하고 해를 거듭할수록 더워지는 여름을 위한 찐 필수템, 바로 휴대용 손선풍기 에어쿨 핸디를 꼭 장만해야 하는 이유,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런 날들 있으시죠? 오늘따라 선풍기를 틀어도 뜨거운 바람만 느껴지는 것 같고 눈이 피곤하거나 아플 때, 강한 바람 때문에 스타일 망가지는 게 싫거나 출퇴근 대중교통 및 공공장소, 조용한 실내에서 소음 때문에 신경 쓰이는 경우, 그런 상황에서 에어쿨 핸디만 있다면 여기 중앙에 쿨링 패드 보이시죠? 펠티어 냉각 기술과 쿨링 패드를 통해 삼 초면 시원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실제로 표면과 외부의 온도 차이가 급속도로 나면서 물기가 맺히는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패드만 차가워져 활용하는 것이 아닌 바람과 함께 사용하면서 기존 손선풍기와는 또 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긴 말 필요 없이 쿨링 패드의 효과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작동 전 패드 부분의 온도는 이십이 도, 쿨링 모드를 작동했을 때는 무려 십칠 도. 이번엔 열화상 카메라를 통해 직접 쿨링 마사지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즉각적으로 명확하게 차이가 나는 피부 온도. 이거 실제로 정말 시원하고 기분까지 좋아집니다. 에어쿨 핸디는 고효율의 비엘디씨 모터가 장착되어 있어 크기에 비해 강력한 바람과 적은 소음으로 언제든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 일 단계 작동 소음을 측정해보면 사십삼 데시벨 정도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원터치 버튼의 손쉬운 작동 방식으로 총 삼 단계의 바람 조절이 가능하고 쿨링 모드는 전원 버튼을 삼 초간 누르고 있으면 파란 불빛이 나오며 작동합니다. 에어쿨 핸디는 한 손에 쏙 잡히는 작은 사이즈와 아주 가벼운 무게로 부담없이 휴대 가능합니다. 휴대폰보다 작은 사이즈와 가벼운 무게라고 보시면 간단하죠? 마지막으로 제품 하단의 스탠딩 카라비너와 밀착력을 강화하는 하단의 고무 패드, 손잡이 부분 미끄럼 방지까지 거치와 휴대성을 더욱더 올려주는 이런 디테일들, 에어쿨 핸디를 사용할 수밖에 없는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바람만으로 부족하시다고요? 주변 눈치가 보이신다고요? 강한 바람은 싫으시다고요? 당신에게 꼭 필요한 오아 에어쿨핸디. 이제 삼 초 만에 시원함을 넘어 차가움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